사전 신청자 명단이 저희한테 있어요. 그래서 정보를 사전 신청하신 분들은 체크를 하시고 수수까지 신청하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한 번 더 왼쪽으로 오셔서 신청하신 분들만 각자 똑같은 물건을 받아가지고 도전하겠습니다. 정보를 후원해주시는
네, 안녕하십니까. 속초에서 밀당팀을 운영하고 있는 팀장 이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에서 맨몸운동 스트릿 팀을 리더로 맡고 있는 조정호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벨라토 루시엔입니다. 반갑습니다.
제 소개를 하고 단체 몸풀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여러분들이 지금 현수막이나 이런 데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센시전스 호텔과 함께 이번 연합정모를 기획한 저스트펀 크루의 리더 정한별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자, 이도현.
네, 오늘 컨텐츠가 좀 있어서 앞에 인트로 한번.
너무 잘하는데요?
오, 셋, 아, 네.
하나,
오, 둘,
셋.
둘, 셋. 턱만 거시면 됩니다.
화이팅!
하나, 오, 둘, 셋, 넷, 넷. 자, 턱 더 걸고 여섯, 다섯, 여섯.
됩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여섯. 아, 짝방 안 됩니다. 11, 12, 셋, 일곱, 열. 내려올 때 한 발씩, 한 발씩. 하나, 왜 다 클린으로 하시는 거예요? 둘, 반동 쓰시라니까. 셋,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어서 합산이 끝나면 빅상트, 머슬가드, 그리고 에이블의 이퍼이 뉴트리션에서, 레드불에서, 이롬에서 협찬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다리가 4개가 뻗어나와서 되게 안정. 여길로 하시죠. 아, 여길로. 이왕에 할 거면. 머슬가드의 우드 패럴렛바. 손동철님 눈시울이 빨개지셨어요. 좋은 거! 좋은 거! 아, 있으세요? 주세요, 주세요. 사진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인천의 이칸이라고. 이포이 뉴트리션의 부스터랑 패럴렛바. 네. 우드 패럴렛바, 머슬가드사의 우드 패럴렛바와 이포이 오늘 모자도 받았어요. 모자도 앞으로 주시고, 네, 모자랑 부스터와 마그네슘과 아미노리젠 그리고 에이브랩의 글루타치온 콜라겐까지 한세훈님 축하드립니다. 왜 잘해요? 연습했나요? 얼마나 연습했죠?
한 달 정도 했습니다.
아까워, 딸. 아, 너무 고마운데요? 요 두 제품 하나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아니 정말 그렇게 안 보이시네.
하나, 둘, 셋.
그리고 오늘 저희가 요거 막 저거 치우는 과정에서 좀 세이트로서 짐을 좀 옮겨야 되는데 혹시 도와주실 분 몇 분 앞으로 좀 나오실 수 있어요? 도와주실 분 몇 분만.